어, 이 영상을 이제 분명히 와이프가 볼 텐데, 어, <laughs> 뭐 미리, 예, 미리, 예, 자수, 예, 자수를 해서 광명을 찾아야 되는데, 어, 제가, 어, 소정아, 미안해. 예, 휠 교체, 휠 결제할 때 배송비를 아끼려고, 어, 다운 스프링까지 샀어.
결혼 생활이 행복하다.
너무 행복하다. 결혼 또 하고 싶다.
아, 이제 휠이 도착을 했는데, 예, 기쁘지가 않아요. 예, 와이프한테 너무 많이 혼나가지고, 아, 예, 휠을 또 말을 안 하고 샀다고, 예, 또 혼났어요. 아, 저는 한 오십만 원짜리 정도는 말 안 하고 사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예, 또 혼났네요. 예, 대한민국, 예, 유부남 형님들, 유부남 여러분들 화이팅!
어머, 어머, 실컷 참아.
혼은 났지만 어쨌든 휠이 와서, 예, 좋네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뒷자리가 폴딩이 돼가지고, 폴딩이 된지도 몰랐어요. 이번에 <laughs> 알았어요. 지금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뒷자리 폴딩이 돼가지고 지금 뒤에다가 휠을 다 실었거든요. 아, 이건 되게, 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의외인 것 같아요. 의외로. 저 폴딩 안 될 줄 알았는데 요거 에스포도 폴딩이 되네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예, 휠을 교체하러 갑니다. 예, 휠을 샀는데, 예, 와이프한테 무척 깨졌습니다. 예, 심하게 깨졌어요. 심하게, 정말 심하게 깨졌어요. 하여튼 뭐, 뭐 그건 그거고, 또 기분 좋게 또 휠을 교체하러 가야죠. 지금 휠을 제가 이제 일본에서 십팔 인치짜리를 사왔는데, 솔직히 휠이, 휠이 결제한 금액은, 휠값은 오십만 원 정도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구십, 오십만 원에 결제를 했는데 배송비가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붙고요. 결국에는 한 백만 원짜리 이제 휠이 됐습니다.
<laughs> alignment도 좀 안 맞는 것 같고 해가지고, 예, 이제 휠 교체할 겸 해서, 예, 같이 alignment와 이제 휠 밸런스도 같이 봐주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또 위드휠 타이어, 예, 이제 방문해서 요거 이제 에스포 같은 경우는 타이어도 이제 약간 스포츠 타이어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아마 설포지를 교체를 할 것 같아요. 나중에 그 영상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이제 분명히 와이프가 볼 텐데, 어, <laughs> 참, 뭐 미리, 예, 미리, 예, 자수, 예, 자수를 해서 광명을 찾아야 되는데, 어, 제가, 어, 소정아, 미안해. 예, 휠 교체, 휠 결제할 때 배송비를 아끼려고, 어, 다운 스프링까지 샀어. 너는 지금 휠만 산 줄 알고 나를 구박을 했지만 나 솔직히 되게 무서웠어. 난 휠만 산 게 아니었거든. 다운 스프링도 샀는데 또 깨질 생각하니 아, 가슴이 아프다. 아, 두렵다. 집에 가기 싫다.
I've got some feelings that I've kept inside. Tell me your reasons for leaving me behind. I've got something I don't need to hide. Struck by lightning, you and me collide. I'll keep swimming right across the sea. Won't stop dreaming of what we could be.
어후. 지금 이게 캡이, 캡이 정품이 아니라 요거를 이제 알리에서 사다 보니까 <laughs> 여기 휠 캡이 안 맞아가지고, 예, 좀 빼낼 때 좀 애를 먹으시네요. 요 휠 같은 경우는 아우디 에스포 전용 휠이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허브 사이즈가 오십육 점 일인가 아니면 오십칠 점 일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구형 아우디에만 맞는 허브 사이즈여가지고 이게 뭐 아우디 구형 모델들, 그러니까 뭐 비식스나 비세븐 그런 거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 휠이 맞을 것 같은데, 요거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제가 클카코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거 내 짝에 뭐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 가지고 내 짝에 뭐 해가지고 한 뭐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받으면 되려나? 네, 혹시 뭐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네, 연락 주세요.
I used to be ashamed, alone and just afraid, in misery. But I leave it all behind. I've got a brand new mind when you're with me. I've got something I don't need to hide. Struck by lightning, you and me collide. I'll keep swimming right across the sea. Won't stop dreaming of what we could be.
교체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예, 이제 휠 교체가 끝났고요. 아까 이제 휠 밸런스까지 봤고, 이제 봐야 할 게 이제 alignment를 봐야 되는데, 이게 제가 아직 가지고 와서 그냥 기본적인 점검만 했고, 아직 이게 좀 디테일하게 보진 않았는데 보니까 alignment가 좀 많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한번 그래서 이제 요거를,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해요, 지금. 와우. 와. 좀 심, 심각하네요. 이렇게 틀어져 있는 줄 몰랐었어요. 와, 어쩐지. 아하. 저 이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저 얼마인가요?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결제해드릴 때 휠타이어 교체하고 alignment 해서 하면 한 십일만 원 정도 나오세요. 근데 예, 보통 일반 오만 원 정도 잡으신 생각하시면 되고, 십팔 인치 기준했을 때 휠타이어 교체하는 비용 같은 경우는 육만 원 정도 한 대분에서.
아, 십일만 원이요? 아, 아, 네.
그런데 또 아우디 자체가 구형 버전들이 alignment 보기가 엄청 까다로워요. 한 번에, 예, 그거는 뭐 뒤에 toe 값이나 camber 값이나 그거 잡기도 힘들고, 예, 앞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가지고 와야 돼?
어, 휠 한 번만 봐줘. <laughs> 휠 어때?
근데 나 그전 일이 생각이 안 나.
<laughs> 알았어.
비슷비슷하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닐까, 오빠?
아니야, 달라.
아, 돈, 돈 지랄한 거 아니야?
빨리 차에나 타. 아니야, 빨리 차에나 타. 에이, 아, 바꿨어. 소정아, 휠 바꾼 거 티 안 나?
아까 예전 사진 보니까 티나.
아, 예전 사진 보니까?
어.
아, 어때? 그래도 바꾸니까 이쁘긴 이쁘지?
어, 예쁘긴 예쁜데.
어, 내 속 쓰려?
응.
<laughs>
솔직히 말해서 누가 알아주는데?
어. 어?
누가 알아주는데? 타고 다니 나도 잘 몰랐는데.
너, 너 지금 내 거 보면은 이거 스톤 자켓 입고 나갔잖아.
응. 응.
너 누가 알아준다 이거 입고 나갔어.
따뜻해서.
<laughs> 그냥 다 자기 만족인 거지.
<laughs> 따뜻해. 자기 만족이라고?
어, 뭐, 뭐, 너 화장 왜 해? 남 잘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자기 만족인 거지. 근데 이쁘잖아. 이게 너가 너 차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이거 내 차인데 무슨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너가 아, 아직은 마음 한편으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야.
응. 아니, 내 차라고 해도 나는 안 바꿨을 것 같아.
내가 너가 나중에 이거 이제 어? 본전에 가가지고 이제 이쁜 파랑색으로 wrapping 딱 하고 하지?
응. 응.
그러면 너가 차에 대한 그 정이 엄청 들어갈 거야.
근데 휠 바꿔가지고 차도 이제 또 바꾸는 거 아니야?
안 바꿔.
맨날 돈 들여놓고 바꾸잖아.
안 바꿔. 나 올해 이천이십일 년 목표는 기변 기추 안 하는 거야.
응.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그 한 대 더 저거 하는 거네. 파는 거네. 두 대만 유지하는 건?
어, 그거는 현실적으로 <laughs> 불가능해, 올해는. 어쨌든 이쁘, 이쁘면 됐지 뭐.
어. 근데 파란색 무슨 wrapping 할 거야? 야, 야스마리나 블루?
파랑색? 야스마리나 블루 말고 그 마이애미 블루라고 있거든?
응.
진짜 이뻐. 본자, 본자야, wrapping 좀 해줘. <laughs> 아, 본자 샵 옮겨.
어디로?
모르겠어.
엄청 잘 됐나 보다.
어, 어, 확장이래, 확장. 아,
확장? 아, 이 호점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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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매장 확장을 한 거래.
아, 그 옆으로 더 이렇게 확장?
아니, 아, 다른 데 더 넓은 데로.
우와, 아, 매장 확장해서 이사를 한다고?
어, 어, 확장 이사. 돈 잘 버나 봐.
와, 와.
본자야 좀 해줘.
마, 마이애미 블루로.
해달라고. 또, 또 자본주의 부부라고 또 하겠다 또. 본자야.